네, 오늘은 화요일이고 목요일에 이제 제주국제 대회를 위해서 제주도로 출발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짐을 좀 싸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것저것 좀 짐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예, 캐리어를 가져가려고요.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대회가 삼 일 동안 치러지다 보니까 지금부터 좀 막 챙겨보겠습니다. 예, 조금 정리정돈 안 된 저희 집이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날씨가 어, 춥진 않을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지금 서울이 십육 도인데 제주도도 대회하는 날은 십육 도 정도일 것 같아서 오늘과 비슷할 것 같고, 오늘 덥더라고요, 낮에. 그래서 삼 일 내내 싱글렛을 입기로 했고, 어, 첫 번째 요거 아디다스 싱글렛, 그리고 요거 새로 산 거, 요거 두 개는 이제 같이 대회 나간 형이랑 같은 게 있어가지고 요걸 맞춰서 입기로 했고, 하루 더는 검정색 싱글렛으로 맞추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, 이게 뭐지? 호카? 네, 요거 호카 입으면 되겠다. 이렇게 첫날, 둘째 날, 셋째 날 이렇게 싱글렛 세 개 입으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하의는, 아, 진짜 정리 안 돼 있다. 하의는 타이즈. 이거 맞나? 네, 라바루프. 라바루프랑 이것도 새로 산 거. 이건 둘째 날 마라톤 할 때 입을 거고, 타이즈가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하루는 반바지를 입어야 돼서 쇼츠 그냥, 네, 요 살로몬 삼 인치 쇼츠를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아마도 요렇게 요 정도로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요렇게 입고, 다음 필수죠, 조끼. <laughs> 오늘 좀 새로 산 게 많은데 요거 살로몬 S랩 울트라 조끼. 펄사 물 많이 안 마실 것 같으면 펄사도 괜찮은데 혹시 몰라서 날 더울까봐 그냥 오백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 플라스크 두 개 들어가는 S랩으로 하고, 그리고 요 또 조끼에 맞춰서 깔맞춤으로 산 스틱을 넣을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네, 요것도 챙기고. 예, 다음은 스틱인데, 스틱이 이거 블랙 다이아몬드, 이게 가장 가볍거든요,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. 근데 요거는 접히지가 않아서 비행기 갖고 가기도 힘들 거고, 그냥 또 만만한 레키. 아유. 어, 스틱은 레키를 가져가고, 네, 고글, 고글도 두 개 가져가려고 합니다. 요거, 요거는 마라톤 둘째 날 쓰고, 일, 삼 일차는 요거. 요거 제일 좋아하는 고글인데 요거 가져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가져가고, 어, 다음은 운동화, 러닝화. 러닝화는 이렇게 있는데, 둘째 날은 알파플라이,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, 지금 일 일차하고 삼 일차가 트런인데 둘 중에 좀 고민이거든요. 원래는 두 개를 다 가져갈까 했어요. 혹시 날씨가 안 좋으면은 비가 와서 뭐 첫날 신발이 젖거나 하면은 삼 일차에 또 새로운 신발 신어야 되니까, 새 신발 신어야 되니까 고민을 했는데, 신발은 호카, 예, 텍톤 쓰리. 그래서 어차피 조끼는 그냥 하나 가지고 일, 삼 일차 계속 쓰면 될 것 같고, 아, 이 일차에 러닝을 하니까 벨트가 필요하겠네요. 벨트는 예, 살로몬. 요게 조금 고정이 더 잘 돼서, 어, 잠깐, 어, 여기, 어, 여기 폰이 들어가시려나? 어, 일단 챙기는데, 요거 챙겨보긴 하는데, 여기 폰이 들어가, 여기 수납이 있네요. 폰이 들어가지고 폰이 고정이 잘 되면은, 네, 그냥 요거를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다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래서 라바루프가 좋아요. 진짜 수납이 장난 아닙니다. 예. 이거 지금 하나 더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계속 찾고 있는데 이 품절이어가지고 없더라고요. 예, 라바루프 정말 좋고요. 헤어밴드는 요거 룰루레몬 거랑, 아, 룰루레몬 잘 쓰는 게 하나 더 세탁기 안에 있나 보네요. 어? 이건 새 거네? 쓰던 거 있는데. 예, 일단 룰루레몬으로 두 개 가져가고, 그리고 아무래도 둘째 날은 그늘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둘째 날은 모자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 일차랑 삼 일차는 헤어밴드, 이 일차는 모자. 그리고 보급으로 파워젤 여유 있게 챙겨가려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여름에 트럭할 때 진짜 좋아하는 건데, 요거 수건. 아, 이거 땀 닦을 때 진짜 좋습니다. 이거 이것도 하나 가져가고, 이거 짐 챙기실 때는 이게 최대한 펼쳐놓는 게 마지막에 정말 완벽하게 다 준비됐을 때 그때 패킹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예, 안 그러면 또 저게 넣는지 안 넣는지 생각이 안 나서 요렇게 한 이, 이렇게 놔두면서 이틀 동안 계속 더 추가하고 추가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대회 나가서 뛸 때 뭐 신발, 옷, 조끼, 스틱, 모자, 고글, 파워젤, 얼추 요 정도면은 대회 뛰는데 문제 없지 않을까. 아, 그리고 대회 필수 장비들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예, 일단 짐들은 좀 얼추 꺼낸 것 같고요. 굉장히 빠르게. 예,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. 예. 그리고 대회 코스 자체가, 음, 다 삼십 킬로미터 정도고, 네, 코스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저도 가보는 건 아니지만 일 일차, 삼 일차가 트레일 러닝인데 삼십 킬로미터가 거리는 좀 넘, 넘지만 획고가 별로 안 높아요. 획고가 한 삼, 구백 미터? 예, 천이 안 되는. 지난번에 갔었던 태백 같은 경우가 삼십이 킬로미터에 천구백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는 대회면 획고가 거의 이천에 가까운데 이 대회 자체는 지금 구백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 무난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코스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좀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대회 코스랑 전반적으로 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백 킬로미터를 나가는 선수들은 전날 가서 선수 등록을 해야 돼요. 블라제 리조트 가서 등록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경기 설명회도 있습니다. 예, 설명회 듣고 자면 될 것 같고, 다음날 뭐 숙소에서, 예, 저는 이제 대회 그 패키지를 했기 때문에 대회 측에서, 주최 측에서 제공해주는 숙소에서 자고, 요 일정에 맞춰서 아침 식사를 하고 대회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대회 시작은 여섯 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요. 첫 번째 날 코스를 보면은, 네, 성읍 민속마을에서 시작을 해서, 예, 영주산을 넘고 그 다음에 오름 세 개를 넘어서 다시 첫 번째 넘었던 영주산을 넘어서 오는 코스입니다. 그래서 총 거리는 삼십이 킬로미터에 획고는 구백 미터고요. 어, 코스를 봤을 때는 영주산이 가장 높아요. 예, 영주산이 획고가 거의 한 이백 미터가 넘어 보이고 짧은 거리 안에 쭉 올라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영주산이 좀 가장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. 특이점을 보면 씨피 원, 투가 같은 지점입니다. 예, 십 킬로미터와 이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씨피가 있고 이 두 개가 같은 지점이라서 씨피 원에서 보급을 하고 오름 세 개를 넘은 다음에 다시 첫 번째 갔었던, 예, 지점이 이제 씨피 투가 되어 있겠죠. 예, 씨피 투를 넘어서 그리고 다시 처음 시작할 때 넘었던 가장 높은 uphill인 영주산을 다시 한번 넘으면은 끝나는 코스입니다. 네, 둘째 날입니다. 둘째 날은 대회 시작이 일곱 시예요. 그래서 그 전까지 뭐 식사랑 대회장, 대회장 이동을 하고, 예, 일곱 시에 하도 해수욕장에서 시작을 합니다. 둘째 날 코스를 간단히 보면은, 네, 삼십이 킬로미터고요. 마라톤 코스이기 때문에 뭐 사실 고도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하도 해수욕장 시작해서 표선까지 가고 중간에 십삼 킬로미터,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에, 예, 씨피가 나옵니다. 그래서 마라톤 코스고 해안도로 달리기 때문에 뭐 경치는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햇볕이 좀 강할 수 있으니까 모자나 선크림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마지막 삼 일차입니다. 삼 일차는, 어, 아침 식사 시간이 이르네요. 네 시 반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쯤 식사를 마치고 대회는 여섯 시에 시작을 합니다. 네, 조랑말 체험공원에서 시작을 하고, 네, 삼 일차 코스는 거의 시작해서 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쭉 갔다가 반환점을 찍고 다시 돌아오는 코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고도표를 보면은 좌우가 거의 대칭입니다. 그래서 삼 일차 코스를 봤을 때는 첫 번째, 예, 큰 사슴이 오름, 여기가 조금 고도가 높네요. 예, 여기가 봤을 때는 한 이백이십 미터, 이백사십 미터 정도의 획고가 나올 것 같아서 여기가 높고, 역시나 일 일차에 영주산이 앞뒤에 배치되어 있는 것처럼 삼 일차도 앞뒤에 큰 사슴이 오름이 있다. 예, 가장 높은 큰 사슴의 오름을 잘 넣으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영주산 같은 경우에는 거리 대비 짧은 거리에서 이백 미터를 확 올라가는 좀 가파른 코스로 보였는데, 삼 일차 큰 사슴이 오르면 조금 완만하게, 완만하게 더 높은 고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됩니다. 거리가 좀 있어서. 네, 그래서 영주산보다는 조금 더 쉽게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<laughs> 예상이 되는데 한번 가봐야죠. 네, 씨피는 십이 킬로미터, 이십사 킬로미터, 아니다, 십이 킬로미터, 십팔 킬로미터, 이십사 킬로미터 세 번이 있고요. 세 번째 마지막 씨피를 지난 다음에 십이 킬로미터를 더 뛰어와야 되니까, 어, 마지막 씨피에서 물보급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대회다 보니까 예, 컷오프 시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일차는 삼십이 킬로미터에서 여덟 시간, 이 일차는 삼십이 킬로미터, 근데 마라톤 코스다 보니까 여섯 시간, 삼 일차는 삼십육 킬로미터 여덟 시간이고요. 네, 이제 저도 챙겨야겠지만 이렇게 필수, 예, 필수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챙겨서 가셔야 됩니다. 예, 대회가 삼 일 연속이라서 그렇지 대회 하나하나의 조금 난이도를 보면 그렇게 난이도가 세진 않아요. 예. 물론 좀 코스야 뭐 달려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절대적인 고도 자체가 높지 않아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요. 충분히 재밌게 즐기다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랑 같이 나가는 형은 차도 그냥 렌트를 했어요. 그래서 대회가 아침에 새벽에 시작을 하면은 뭐 오후 한 시, 두 시면은 다 끝나기 때문에 오후 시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아가지고 근처 뭐 카페라도 가던가 좀 돌아다니려고 차도 렌트를 했습니다. 그래서 반나절은 뛰고 반나절은 휴식하면서 관광도 하고 그렇게 좀 삼 일을 보내고 마지막 날 하루는 혼자서 백패킹도 하고 그렇게 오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이제 좀 마저 짐들 좀 잘 챙겨보고 빠뜨리는 거 없이 잘 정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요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하나하나 더 추가해 나가고 내일 마지막으로 여기 예, 캐리어에다 다 집어넣어야겠습니다. 그럼 준비 잘해서 대회 잘 다녀오고 대회 가서 삼 일 동안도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.